친구들하고 인사하고 물에 또 한 대접 먹고 있는 럭키입니다. 뚝뚝 물 뚝뚝. 럭키야, 럭키 어디 봐 또. 또 뒤를 보고 있지? 뭐 찾아? 친구들 찾아? 친구들 어, 다 갔어 이제. 럭키야, 친구 없어. 친구라도 얘기하니까 친구들 찾네요. 음, 오늘 또 저녁 또 산책 잘 마무리하고, 네, 오늘도 반려견 파이팅입니다. 친구들도 찾고 있네. 갔어 친구들은. 알았지? 어, 친구들 갔으니까 이제 사색하고 있어. 럭키. 어. 럭키의 사색. 근데 또 쥐 아까 전에 봤는데요. 쥐를 보니까 기가 막히게 달려들더라고요. 뭔가 본능인가 봐요. 쥐를 잡는 그런 게 얘네들은 또 너무 신기하더라고요.